그럴 때는 이제 노래를 하잖아요. 근데 오늘 노래를 안 하는 그런 무대 인사인데 이게 제 인생에서 처음이라서 너무 이상해요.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거 갖고 해줄 수가 없어요. <laughs> 방금 엄청 들었잖아요. <laughs> 일단 여러분, 제가 여러분 너무 보고 싶고 그래서 이 상영회라고 하는 시간을 좀 무리하게 <laughs> 진행해 봤는데요. 이렇게 앨범 나오기 전, 콘서트 하기 전에 여러분 얼굴 뵐 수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고 저에게 오늘 행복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제 blueray라고 하는 것도 제 음악 인생에서 처음 발매해본 건데 받으신 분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받으셨는데 들고 오신 분 저기 계시네요. 2kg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무거우셨을 거예요. 받으셨는데 안 보고 오늘 상영에서 처음 보신 분. 네, 거의 대부분이시네요. 만약에 나는 참지 못해서 봤는데 나는 참지 못해서 좀 봤다. 네, 조금 계시고요. 끝까지 봤다. 네, 이제 인내심 없는 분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그런 말을 들었어요. blueray 내면서 가히 인디계의 기적이라 할 만하다, <laughs> 이런 평가도 들었는데 그 이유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blueray라고 하는 건 굉장히 큰 대형 기획사의 아이돌이나 저보다 훨씬 더 좀 대단하신 선배님들이 많이 발매를 하시고 이제 저 같은 그렇게 유명세가 크지 않은 가수에게는 조금 제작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는 시장 상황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룸메이트 중에서 그 존버단이라는 되게 무서운 룸메이트들이 있는데 뭔가 그분들이 존버를 하기 시작하고 존버단 이렇게 뭉치기 시작하면 그게 현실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부터 아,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룸메이트가 나를 이렇게 조종하고 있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여기 지금 보면 저희 존버단이 이쪽에 계시는 것 같아요. 이쪽에 맨 앞줄에 약간 노란 색깔 같은 옷 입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일단 이분들께 먼저 감사드리고 싶어요. 울지 마. <laughs> 근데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용기를 내는 게 쉽지 않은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blueray 내주세요. blueray 존버단, 오늘부터 존버단 이렇게 해주셔서 그 말씀에 그래서 일을 한번 저질러 봐야 되겠다, 용기를 내봐야겠다, 그리고 기다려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저에게 그리고 또 되게 저와 함께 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큰 용기와 에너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현실로 일어났고 오늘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극장에서 상영을 하는 이런 놀라운 행복도 제가 누릴 수 있게 되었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좀 특별히 또 고마움을 전하셔야 되는 분들이 좀 자리에 앉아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어느 쪽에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사운드나 상영회 보시면서 극장에서 이렇게 보시는 거랑 아마 집에서 보시는 게 달랐을 거예요. 그 이유가 이제 7.1 채널이라는 사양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인데 제가 처음에 그런 고사양의 제작을 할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을 때 저희 이 blueray를 믹스해주신 믹스 스튜디오 엔지니어께서 저에게 7.1 채널을 강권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이제 저희가 헤아릴규가 이제 조금 파산은 아니지만 좀 약간 휘청할 정도? <laughs> 네, 그런 정도의 이제 여러 가지 제작 환경이 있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희 헤아릴규의 모토처럼 저희는 항상 룸메이트에게 진심입니다라는 모토를 가지고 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걸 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그 어려운 믹스 엔지니어링에 정말 헌신을 쏟아주시고 각고의 노력을 쏟아주신 믹스 엔지니어께서 두 분이 함께 오늘 공연을 여러분과 같이 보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사운드와 이 상영의 어떤 감동을 느끼셨다면 저 말고 그분들에게도 큰 박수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 계신가요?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서 저희 팬분들에게 네, 저기 계시네요. <laughs> 엠피아 스튜디오에서 진행해 주셨고요. 최용재 대표님 그리고 김태용 대표님이신데 아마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이럴 계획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저 두 분과 지금 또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새 앨범이 있는데 그 새 앨범도 같이 녹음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앞에서 제가 두 분께 또 한번 확언을 듣고 싶은 건 뭐냐면 제가 만약에 다음에 blueray를 또 하게 된다면 그때도 믹스 해주실 건지, 네, 여기 400명의 팬분들 앞에서 네, 저를 내치지 않으시고 그때도 또 7.1 채널 믹스를 도와주실 건지. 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저의 빅피처였고요. 네, 오늘 완수했네요. 네, 그리고
네, 오늘 뭐 이렇게 많은 팬분들 와주셨는데요. 아무래도 직접 이렇게 blueray도 많이 구매하셨는데 이게 극장에서 또 보는 건 또 색다르긴 하셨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영화를 보러 와주신 가장 큰 이유가 규선 씨를 직접 보는 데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와주셨으니까 저희가 시간이 많지는 않아서 많은 분들께 기회를 드리기 어려운데요. 한 몇 분 저희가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마이크로 옮겨드릴게요. 네, 아유, 제일 먼저 들어주셔서요. 네.
무서워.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세 가지 있었는데 세 가지 다 해도 될까요?
네.
네. 빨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blueray 제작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어떤 점이 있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파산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힘들다. <laughs> 네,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또 다음 blueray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저희 <laughs> 직원분들과 제가 열심히 뭐든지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 그래요. 그러니까 blueray라고 하는 게 좀 특수한 환경에 있고 우리나라의 제작 환경이 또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가장 좋은 것, 가장 왜 앉으세요? 왜 앉는 거야? <laughs> 아, 안 보이실까봐.
뒤에 분 안 보일까?
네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떻게 저희 다음에도 blueray를 제작하나요?
네.
네?
네.
그게 또 있어요.
무조건.
4K로 찍었거든요. 4K로 찍었는데 왜 안 됐죠? 네, 너무 비싸대요. 아니 그러면 우리가 다 같이 파산나게 돼. <laughs> 네, 두 번째 질문이요.
blueray 편집하고 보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보시면서 이건 아 내가 봐도 찢었다.
네.
이건 내가 봐도 진짜 개쩔었다. 이런 무대 혹은.
오케이. 찢었다. 그러니까 좀 반대의 의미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첫 번째 저는 이제 오늘 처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는 음반을 내고 나면 지금 조금씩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죠? <laughs> 음반을 내고 나면은 제 노래를 저는 안 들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 노래는 제가 믹스 마스터링을 할 때까지만 제 노래고 그때부터는 여러분의 노래예요. 그래서 제가 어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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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년 전 노래를 뭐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들었다라고 하면은 아, 너무 힐링된다 뭐 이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근데 제가 부른 노래에 제가 위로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편집하시는 걸 제가 가까이서 굉장히 많이 보기도 했는데 볼 때마다 저도 찢죠. 찢어버리죠. 앞에 있는 종이를 다 찢어버려. 나 왜 저랬지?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무대 위에서 제가 했던 말이나 제가 했던 노래를 제가 제 기억을 못해요. 네, 무슨 약간 신내림 받은 것처럼 하고 나중에 내가 그랬다고? 약간 이렇게 되고 3시간 반 동안 했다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제 편집 과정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찢었다기보다는 이제 너무 얼굴이 화끈거려서 조금 힘들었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예쁘게 봐주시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이렇게 발매까지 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질문. 네. 네.
네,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떡해. 여보세요? 아, 언니. 아, 이거는 개인적인데 제가 생각을 항상 해봐요. 만약에 다음 생에 언니랑 저랑 다시 태어난다면 우리가 어떤 관계로 다시 태어나야 언니랑 지독하게 얽혀 있을 수 있을까? 아직은 답이 안 나왔어요. 근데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사물도 괜찮고 공간도 괜찮고 인간관계도 괜찮은데 어떤 그것으로 태어나야 언니랑 지독하게 얽힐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 연서예요. 연덕에서 왔어요, 언니.
그러면 제가 연서에 반려동물로 태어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언니가 저의 반려동물요?
그렇죠.
제가 언니의 반려동물이라고요?
아니, 내가 할 거야. 연서가 날 돌봐줘야 돼.
아, 그럼 미리 한 번만 돌봐도 될까요?
네, 뭐 좀 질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재밌었어요. 네.
예, 짧게 딱 두 분만 더 할 시간이 있습니다. 네, 가운데 남자분이 제일 먼저 보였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우선 너무 귀한 시간 만들어 주셔서 규선님하고 관계자분들에게 너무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제가 공연을 봤을 때 너무너무 좋아했던 피버 무대가 왜 풀 버전으로 담기지 못하였는지에 대한 사연을 듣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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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제가 엄청 싫어했고요. <laughs> 그래요. 저도 그렇게 좀 섭섭해하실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laughs> 근데 이제 조금 기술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피버라는 노래를 저희가 이제 합주하면서부터 준비하지 않았고요. 그 전 공연에도 하지 않았고, 그 마지막 날 공연에 제가 이제 모든 게 준비된 상태에서 드레스 착장 끝나고 들어가려고 하다가 오늘 피버 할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제 재즈라는 게 그렇지만 아무런 맞춰져 있는 연습 없이 이제 들어가게 된 건데, 이제 제 모니터상의 문제랑 어떠한 좀 기술적인 테크의 문제가 좀 겹쳐서 도저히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blueray에 넣을 수가 없어서 그냥 제가 지금 조금 불러드릴게요. 불러드릴게요. Never know how much I love you. Never know how much. Never know how much I love you. Never know how much I care. When you put your arms around, she said, Julie, baby, you're my friend. Now give us fever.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런 부분에서 약간 있을 수 있었던 미완의 실수들을 다 이제 조금 더 정립해서 다음에 만약에 영상 촬영을 하게 된다면 그런 부분까지도 빠지지 않고 모두 오롯이 넣어드릴 수 있도록 더 악착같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바로 다음 영화도 저희 같은 영화입니다. 다른 이제 다음 타임에 팬분들이 밖에서 이제 들어오시려면 여러분이 지금 이제 조금 정리를 해야 되는 시간이라서요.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마무리 소회나 이런 마무리 인사하시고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을 거거든요. 네, 일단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멘트 해주시죠.
네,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 멘트를 하려고 했던 게 제가 지금 새 앨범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처음 말씀드리는데 이번 새 앨범은 정규입니다. 네. 그래서 곡수가 평소에 내던 음반보다 더 많을 예정이에요. 왜냐면 제가 지난해 책을 내느라 음반을 못 들려드려서 그만 참지 못하고 이제 10곡 이상의 곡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정확히는 아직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10곡 이상이 될 것은 확실하고요. 그래서 더 많은 노래가 담아진 새 음반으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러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콘서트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콘서트도 제가 올 초에 이미 대관을 완료해뒀어요. 네, 그래서 콘서트도 당연히 할 예정이고요. 콘서트는 이거 말해도 되나? <laughs> 이미 된대요. 콘서트 11월입니다. 네, 콘서트 11월 그리고 새 음반은 9월에서 10월 사이 가을께가 아마 예정이 될 것 같아요. 그때도 여러분 이렇게 직접 뵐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또 단체 사진 찍기 전에 빨리 난 이거 난 진짜 물어봐야 돼. 빨리, 네, 앞에 그냥 마이크 없이.
아, 저 그 My Little Bird라는 곡이 담기는지가 정말 너무 궁금했어요.
네, 이번에 My Little Bird 라는 곡 수록됩니다. 그리고 Sister 수록됩니다. 네, 그리고 극장에서 난 이거 진짜 물어보고 싶어요. 네, 가운데 여성분. 네.
언니, 저 부탁 하나만 할게요.
네.
언니가 너 헷갈리게 한 적 있어? 한 번만 말해주세요.
뭐라고?
언니가 너 헷갈리게 한 적 있어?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돼? 아, 언니와 너 헷갈리게 한 적 있어? 또 남자분 한 분만 더 받을게요. 남자분 한 분. 네, 앞에.
데뷔 앨범 존버단 알고 계시나요?
네, 존버단이. 네, 여러분 제가 존버단 얘기 나온 김에 한 가지만 더 말씀 빨리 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소곡집이라는 이름의 팬카페를 새로 신설을 했어요. 그래서 소곡집에 지금 이제 가입이 되어 있는 분들 계실 텐데 아직 가입이 안 되셨다면 많이 가입해주세요. 거기에 세상에서 정말 제일 좋은 사람들만 모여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 매일 거기서 서식하면서 같이 꽁냥꽁냥하고 막 같이 노닥노닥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이런 SNS에서 볼 수 없는 여러분의 일상생활을 제가 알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제 모습을 항상 보고 응원해 주시니까 거기 오셔서 여러분의 모습도 저에게 보여주세요. 그러면 제가 새 음반과 또 앞으로의 많은 노래들을 하는 데 있어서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사진 찍을까요? 네. 여러분 그리고 또 박수 한 번만 더 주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분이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계셨고 방금 보셨던 bluray의 모든 총감독과 편집을 진행해 주신 최승환 감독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다음 무대 인사 자리로 이동을 해볼 예정이고요. 아, 왜 이렇게 숨이 차죠? 다음에 여러분 뵐 때는 더 좋은 시간 만들어서 더 많은 노래도 직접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멀리에서 와주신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기까지 저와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돌아가세요. 고맙습니다.
아, 선물은.